네, 오늘은 짐볼을 활용해서 어깨 근육을 조금 풀어주는 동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골반의 움직임도 같이 갑니다. 자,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요. 입으로 내쉬면서 짐볼을 자연스럽게 앞으로 밀어주시면서 가슴을 바닥으로 후 끌어 낮춰볼게요. 이때 오리 엉덩이 조금 더 만들어주시고 꼬리뼈 더 천장이에요. 자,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짐볼 자연스럽게 끌고 오시면서 복부를 동그랗게 말아내세요. 다시 둘, 후쭉 밀어냅니다. 가슴 바닥, 겨드랑이 앞쪽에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가져줄 거예요. 다시 꼬리뼈 말아서 동글, 좋아요. 다시 셋, 후쭉 입으로 내쉬면서 가슴 바닥으로 쭉 끌어낮춰주시고, 그렇죠. 다시 꼬리뼈 말아서 올라오셨다가 다시 넷, 후쭉 손으로도 짐볼을 약간 눌러서 가슴을 더 바닥으로 낮춰보려고 해보세요. 다시 골반 말아서 동글. 라스트 하나 더 후쭉 늘려냅니다. 가슴 바닥 그대로 오 초, 사, 그렇죠. 삼, 이, 일 그대로 제자리 계세요. 자, 이제 오른손을 살며시 떼고요. 왼손을 짐볼 중앙을 잡아주시고 오른쪽을 가슴을 바닥으로 요렇게 돌려주시면서 흉추회전까지 연결하도록 할게요. 오른쪽 뺨을 매트에 대주시고요. 꼬리뼈 덧천장 끌어올려주시고 왼쪽 가슴 앞쪽이 조금 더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그대로 우리 오 초 갈게요. 사, 삼, 그렇죠. 이, 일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이제 손 체인지 갈 거예요. 오른손으로 짐볼 잡아주시고 왼쪽 손으로 쭉, 그렇죠. 왼쪽 뺨을 바닥 쪽으로 닿게끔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오 초, 사, 오른쪽 앞쪽 겨드랑이 조금 더 늘어나는 느낌으로 이, 꼬리뼈 덧천장 일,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짐볼 다시 손으로 잡고 가슴 한 번 더 늘렸다가 꼬리뼈 말아서 up 올라옵니다.